안녕하세요. 혼자 사는 사람들을 위한 비교 레시피 픽시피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전자레인지 달걀찜을 준비했어요. 다시마 우린물, 새우젓, 우유와 다시다가 들어가 각각의 특성을 살린 달걀찜을 준비했습니다. 그 전에 토막상식으로 달걀은 무게에 따라 왕란, 특란, 대란, 중란, 소란으로 구분합니다. 그중 시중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고 가격도 합리적인 대란을 6,980원에 구매했습니다. 달걀 겉면에는 각종 이물질이나 분비물이 존재하기 때문에 조리 전에는 흐르는 물에 씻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픽시피.
자, 그럼 다시마 우린물로 감칠맛을 더한 심방골주부님 달걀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달걀은 대란 기준에 맞게 52g과 55g이 나오네요. 이렇게 수치가 딱 맞을지는 몰랐습니다. 다시마 우린물은 물 300ml에 3 곱하기 4cm 크기의 다시마 3장을 넣고 30분간 우려주었습니다. 집에 주방 저울이 없는 분들도 많으실 테니 제가 살면서 가장 많은 입맞춤을 했던 소주잔을 기준으로 설명해드리면 달걀 한 개당 소주 한 잔이라고 생각하시면 간편하실 겁니다. 다시마 우린물은 달걀 무게의 1.5배를 넣어 더욱더 촉촉한 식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염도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 소금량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밥숟가락 기준으로 이 정도의 양입니다. 소금 4분의 1 티스푼을 넣고 소금이 녹을 수 있도록 잘 저어주세요. 귀찮은 일이라는 건 너무나 잘 알지만 부드러운 달걀찜을 위해서는 달걀의 알끈 제거가 필수입니다. 달걀물을 체에 한번 내려주시는 걸 적극 권장드립니다. 뭉쳐있는 알끈들이 보이시죠? 이것들이 식감을 망치는 주범입니다. 채소는 달걀찜의 색감을 내기 위해서 당근과 대파를 조금씩 넣어주었습니다. 달걀찜에 들어가는 부재료는 큰 차이가 없어서 모두 동일하게 적용했습니다. 전자레인지는 가지고 계신 제품마다 출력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1000W 기준 4분을 돌려주었습니다. 달걀이 많지가 않아 중간에 뒤집어주는 과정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700W 제품은 1분 정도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참기름 적당량을 두르고 마무리합니다. 조리 후 물량은 대략 이 정도였습니다.
국물이 많네.
내가 느끼기에는 가장 일반적인 맛이야.
무난하네.
심방골주부님 레시피는 딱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달걀찜이었습니다. 달걀찜이라는 게 워낙 많이 접해본 음식이다 보니 특별히 새롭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재밌었던 점은 뜨거운 상태에서는 다시마 우린물이 큰 역할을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식은 후에 먹어보니 확실히 그 풍미가 올라오더라고요.
픽시피.
다음은 딸을 위한 레시피님 달걀찜입니다.
새우젓이 간이 좀 다 달라서 변화가 조금 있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레시피의 핵심은 새우젓이 들어간다는 것인데 영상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새우젓마다 염도가 달라서 그런지 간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새우젓은 국물만 사용합니다. 새우젓 국물 2분의 1 티스푼, 물은 달걀량과 동일하게 넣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달걀이 잘 풀어질 수 있도록 저어주고 체에 받쳐 내려줍니다. 준비해둔 당근과 대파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4분간 돌려주겠습니다. 확실히 앞에 레시피와 비교해서 바닥에 물이 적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아, 내가 좀 짜게 먹나 보다. 왜 싱겁지?
아니야, 이거 싱거워.
근데 거의 간이 안 되던데.
새우젓이 조금 좀 싱겁다 하시는 부분은 조금 소금 더 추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산 새우젓이 간이 약한 건지 아니면 비율이 잘못되었는지 확실히 싱겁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연구가 더 필요해 보입니다.
픽시피.
자, 마지막으로 가장 재료가 많이 들어갔던 뚝딱이형의 레시피입니다. 달걀 2개, 물 120ml, 우유 50ml, 소금 1g, 소고기 다시다 1g을 넣어줍니다. 1g의 양은 심방골주부님의 레시피에서 보여드렸던 소금의 양의 4분의 3 정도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고기 다시다가 풀릴 수 있도록 잘 저어서 체에 받쳐줍니다. 채소는 동일하게 넣어주었습니다. 그럼 전자레인지에 4분간 돌려주세요. 참기름으로 마무리합니다. 뚝딱이형 레시피도 수분이 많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우유 넣었으니까 확실히 맛있겠지.
나는 이게 맞다고 본다.
확실히 감칠맛이 있네. 이게 다시다의 힘인 것 같아.
나는
확실히 우유를 넣으니까 훨씬 계란이 부드럽고.
내가 질감 차이는 잘 못 느낄 줄 알았는데 우유 넣고 안 넣고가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 네, 그렇습니다. 조미료에 길들여진 입맛이라 그런지 다시다의 감칠맛을 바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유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혀 위에서 풀어지는 달걀의 식감이 푸딩의 뺨을 후려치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자취생활에 빠질 수 없는 달걀과 전자레인지로 할 수 있는 초간단 달걀찜을 비교해보았습니다. 요리를 해보면서 느낀 건데 참 간단하지만 뭔가 쉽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들어가는 재료가 별로 없다 보니 약간의 비율 차이가 엄청난 차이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도 제 상황에서는 앞으로 이 레시피로 달걀찜을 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자레인지 달걀찜의 픽시피는
픽시피.